교수입니다. 이천십팔 년 세법으로 이천십팔 년도 세금 보고를 설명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줄에 filing status 체크하는 란이 있죠. 그리고 납세자 이름과 social number, 본인 거하고 배우자 거죠. Joint, joint return 했을 때 배우자의 information도 필요하죠. 그리고 standard deduction 목적상 체크한 데가 있죠. 다른 사람의 부양가족 클레임 되는 사람이냐, 또 오십삼 일월 일 이전 출생자냐, 여기 육십오 세 이상이냐 이하냐 이야기죠. 블라인드냐, 뭘로 표시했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표시, 몇 개를 표시했느냐에 따라서 standard deduction 금액이 더 늘어나죠. 육십오 세 이상이거나 블라인드이거나 그러면은. 그리고 다른 사람의 부양가족이면 standard deduction이 또 제한을 받고 줄어들죠. 배우자도 그렇게 물어보고요. 그리고 배우자가 self return 했을 때, 부부, 부부 개별 신고했을 때 상대 배우자가 itemized deduction 하면은 이쪽 배우자는 standard deduction 못 하거든요. 상대 배우자 itemized deduction은 상대 배우자도 itemized deduction 해야 된다고요. 그런 것 때문에 표시하는 란이 있는 거고, 의료보험 커버되어 있느냐, 커버되어 있지 않으면 페널티 붙죠. 주소 쓰는 란이 있고요. Dependent 나이라는 라인이 있죠. Social number, social number 쓰면 ITIN number라도 있어야 되고, 관계, child tax credit 받을, 받은 아이 under seventeen, 또 under seventeen 넘거나 또 크레딧 못 받게 돼서 뭐 어른이거나 나이가 많은 자식이거나 이랬을 때는 credit for other dependent라 해서 오백 불까지 크레딧 준다. 이건 non-refundable이고요. 그래서 under seventeen 자녀 한 명당 이천 불까지 크레딧 주고요. 그 중에 이것도 일반적으로 non-refundable이지만 즉 세금까지만 까고 말지만은 세금이 없어서 내야 될 세금이 없어서 혜택을 못 받았을 때는 일부 학생 한 명, child 한 명당 천사백 불까지 refund 해주는 refund 해줍니다. 이 child tax credit 이천 불 중에 천사백 불 refund 해준다. 그리고 사인하는 란 있죠. 본인, 배우자, 그리고 작성자의 information. 페이지 이로 넘어가면은 일 번 라인에 웨이지 쓰는 란, 이 번 라인에 이자, 삼 번 라인 배당, 그리고 오 번에 IRA 타먹었던 거, 또 social benefit 항목 같은 게 일부 taxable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뭐 total income을 육 번에다 쓰는데 total income 육 번에 쓸 때 일 번부터 사 번 합계에다가 오 번까지 합계에다가 또 이것도 add하죠. 스케줄 일에 있는 숫자까지도 일 번부터 오 번 다 더하고 그리고 스케줄 일의 라인 이십이 번도 더해서 육 번에 쓰는 거죠. 스케줄 일, 스케줄 일이 이거죠. 십 번부터 일 번까지 합계 이십이 번을 더 더하라는 거죠. 십 번 state income tax refund 받은 거, 이자로 받은 것, 십이 번에 개인 사업에서 번 돈, 십삼 번 주식 투자에서 번 돈, 또 other gain, 주로 사업용 자산 팔아서 이익 났던 거죠. 그중 ordinary 처리할 부분이죠. Rental income, 파트너십 번 돈, 에스크로 번 돈, farm income, 실업수당 받은 거, other income, gambling, 대표적으로 gambling winning이라고 그랬죠. 다 더해서 이십이 번, 그 이십이 번을 바로 여기다 쓰고 그 이십이 번까지 합해서 일 번, 오 번을 다 합해서 육 번에다 써서 total income이고 거기에서 칠 번에 adjust 에이지아이를 계산하죠. AGI 조정할 게 없으면 그게 에이지아이고 바로 칠 번에다가 쓰고 조정할 게 있으면 스케줄 일에 스케줄 일에 라인 삼십육 번을 빼는 거죠. 육 번에서 스케줄 에이 일에 삼십육 번을 빼라. 스케줄 일 다시 보면은 스케줄 일에 삼십육 번, 이십삼 번부터 쭉 조정 항목이 나오죠. Education expense, 교육비 한 명당 이백오십 불씩 공제해주죠. 교육자가 자기 돈으로 자기 학생을 위해서 교육비 썼을 때죠. 예비군들이 들어간, 들어간 돈, 또 performing artist, 수당주 공무원들이 쓴 돈, health saving account 가입했던 돈, contribution 했던 돈이죠. 이사비, 이사비는 군인들에 한해서만 공제해주죠. 군인들의 이사비만. 그리고 사회보장세 반을 공제해주고 자영업자의 사회보장세죠. 또 자영업자의 SEP Simple Qualified Plan 등 같은 회사 차원의 연금 들었던 거 공제해주고 또 자영업자 health insurance deduction이죠. 정기적금 빨리 해야 해서 페널티 냈던 것, 이자로 냈던 것, IRA 가입했던 것 오천오백 불까지 공제해주죠. 오십 세 이상 육천오백 불이고 또 student, student loan interest deduction, 대학 학비 융자금 갚을 때 이천오백 불까지 이자를 공제받죠. 이걸 다 합해서 삼십육 번이고 삼십육 번 이것을 빼서 에이지아이를 계산하죠. 그래서 다시 텐포티로 가면 십육 번에서 바로 이 스케줄 일에 삼십육 번을 빼서 에이지아이를 계산하죠. 그 에이지아이에서 이제 팔 번에 standard deduction 하든지 item deduction 하든지, standard deduction 금액은 여기 주어져 있고 Schedule A item deduction은 Schedule A를 가져오죠. Schedule A의 item deduction을 네. Schedule A 의료비 공제 에이지아이 칠 점 오 퍼센트는 의료비를 공제해주죠. 일년치 의료비 전체에서 에이지아이 칠 번 라인, 텐포티 칠 번 라인 이제 에이지아이죠. 그걸 뺀, 예, 거기에다가 칠 점 오 곱한 것을 뺀 나머지를 공제해주는 거죠. 오 번에 state local tax, state local income tax나 general sales tax 둘 중에 제가 선택해서 공제하고, state local 부동산 세금, 그리고 state local personal tax, 이걸 다 합해서 일 번, A번, B번, C번 합한 것이 D번이고, 여기에서 만불 한도 내에서 그리고 여기 other tax는 이제 외국에다가 부동산 세금 냈던 것도 공제할 수 있을 거고, 칠 번이고. 팔 번의 home mortgage 이자 이천십팔 년, 십칠 년도 십이월 십사 일 이전에 집 사면서 융자 받았다면은 집 살 때 융자금 일 million에 대한 이자, 융자금 일 million까지 된 이자를 공제해주죠. 그리고 home equity loan 이자는 십만 불까지 된 이자를 공제해줬었는데 이 home equity loan 이자는 더 이상 공제 못 받고요. 만약에 융자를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 십오 일 이후에 융자 받았다. 그럼 일 million 대신에 칠십오만 불로 줄어들죠. 칠십오만 불. 그런데 home equity loan을 얻어서 집 산 데 썼다, 뭐 집 improvement 썼다, 뭐 상당히 고친 데 썼다 라고 하면은 그 금액도 다 포함해서 칠십오 불 한도 내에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딴 데다 쓴 home equity loan, 차 사기에서 뭐 학비 내 쓰기 위해서 이렇게 home equity loan을 얻은 것은 음, 더 이상 deduct 못 받습니다.
나머지는 똑같고요. 십일 번에 교회 헌금했던 것 AGI 오십 퍼센트까지 공제받, 공제받던 것이 저는 육십 퍼센트까지 공제받댔죠. Cash giving, giving, gift인 경우 AGI 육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공제받고요. 육십 퍼센트까지 limit이. 나머지는 루틴 다 똑같죠. 옛날 룰이랑. 십오 번의 casualty loss, 일반적인 casualty loss는 공제 못 받고 이제는 Federally Declared Disease area에서 casualty나 stamp loss 발생했던 것만 공제받고 other deduction 대표적으로 gambling loss죠. 이것이 Schedule A죠. 이걸 다 합해서 십칠 번인데 이 십칠 번 금액이 standard deduction보다 많았을 때, 이 standard deduction 많았을 때 Schedule A 십칠 번 라인을 공제하고 Schedule A 십칠 번 라인이 크지 않으면 그냥 standard deduction 공제하고 그 중에 큰 걸 공제하는 거죠. 구 번에 Qualified Business Income Deduction이라 해서 개인 사업 했을 때, 파트너십 했을 때, S corp 했을 때 벌었던 돈의 이십 퍼센트를 공제해 주죠. 어, Ccorp에서 벌었던 돈은 공제 못 받고요. S corp, 또 파트너십, 개인 사업자, 엘엘씨, 엘엘씨도 Ccorp으로 선택하지 않은 엘엘씨겠죠. 네, 거기서 번 돈의 이십 퍼센트를 공제해 줍니다. 물론 소득이 일정 금액 많거나 많았을 때 다른 제한도 적용되고요. 또 taxable income에 대한 제한도 적용되는데 그런 제한들은 컴퓨터 다 잡아줄 테니까 그런 제한들까지는 걱정할 필요 없고요. 그래서 십 번에 taxable income이 계산되고 그다 세를 곱해서 tax를 계산하죠. 이 통상 그 십일 에이가 tax인데 스케줄 이의 tax도 있으면 add를 하라는 거죠. 스케줄 이의 tax는 우리가 이런 거죠. AMT tax 그리고 오바마케어 보조금 너무 많이 받았을 때 토해내, 토해내야 돼, 토해 다시 돌려내야 되는 거, 돌려줘야 되는 거. 이런 것이 있었을 때만 스케줄 이를 attach하겠죠. 그런 세금이 없다면 십일 번이 세금 될 거고, 자, 십이 번에 Child Tax Credit 자녀 한 명당 이천 불까지라고 그랬죠. Under seventeen 자녀 한 명당. 그리고 어, seventeen 넘어서 혜택 못 받았을 때, 또 자녀가 아닌 경우 dependent지만 dependent였다면 오백 불, 오백 불까지를 non-refundable로 credit입니다. 한 명당, 부양의 한 명당 오백 불을. 그리고 다른 credit, refund, non-refund credit, 다른 non-refund credit 있었을 때는 스케줄 쓰리를 attach하고요. 스케줄 쓰리는 다른 non-refundable credit죠. Foreign tax credit이 뭐 Child and Dependent Care Credit, Education Credit, Retirement Saving Contribution Credit 등등의 non-refund credit 스케줄 쓰리죠.
여기 있는 금액도 합해서 다른 크레딧 있으면 그것도 합해서 십이 번에 쓰고, 그리고 십삼 번은 그러면 이제 크레딧 뺀 나머지 내야 될 세금이고, other tax 있으면은 또 스케줄 사로 attach라고 그러네요. Other tax 스케줄 사가 그래서 스케줄 사 other tax 사회보장세죠. 자영업자 사회보장세, 또 보고하지 않았던 팁에 대한 Social Medical tax, 아이알에이에 관련된 벌금성의 세금들, 가정부 고용했을 때 가정부들에 대한 세금 뗐던 거, 또 의료보험 안 들었을 때 페널티죠. 이런 세금들이 other tax고, 그런까지 더에 더해서 십오 번이 total tax죠. Total tax에서 federal income tax withhold 됐던 거 빼고, 그리고 그 밖에 non refundable, 아, refundable credit이 나열되어 있죠. Earned income credit, 그리고 팔팔이일은 그 depen, other dependent credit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Other dependent credit. 여기서 말하는 credit, other dependent credit refund 해주는 거죠. 자녀 한 명당 천사백 불씩 child credit, credit 못 받는 under seventeen이 아니고 나이 많은 dependent 같은 경우 오백 불씩 크레딧 받는 거. 어, 잘못 말했습니다. 이거 어, 잘못 말했어요. 이거 child tax credit 중에 이천 불 중에 천사백 불까지 크레딧 받는다고 그랬죠. Child credit이 tax까지만 까는 non-refundable이기 때문에 혜택 못 받았을 때 학생 child 한 명당 천사백 불 refund 해주는 크레딧이고, 사팔육삼 이것은 그 American Opportunity Credit, 아메 교육비 크레딧이죠. 일불 refund 해주죠. 그럼 refund credit 나열돼 있죠. 그 밖에 refund credit면 스케줄 오로 attach해서 그 밖에 refund credit 스케줄 오죠. 자, refundable credit이죠. 특히 중간 크레딧이라기보다 이것은 other payment인데 중간 안 했던 거, 또 net premium tax credit, Obamacare credit이죠. 연장을 냈던 세금 냈거나 낸 걸로 쳐주는 크레딧, 냈거나 낸 걸로 쳐주는 refund credit, 이런 것들이 스케줄 오 attach가 되죠.
그래서 십팔 번이 total payment, 즉 십육 번부터 federal tax 이미 원천징수에서 냈던 것, 낸 거 쳐준 refundable credit 등등해서 total payment. 이 total payment를 내야 될 세금하고 비교하겠죠. 내야 될 세금이 십오 번이었죠. 십오 번하고 비교해서 십팔 번을 십팔 번을 십오 번하고 십팔 번을 비교하죠. 십구 번에 가서 십팔 번 이미 낸 게 많으면 overpay 했으니까 refund 해주고, 그리고 십오 번하고 십팔 번 비교해서 십오 번이 많으면, 즉 내야 될 세금이 더 많으면 더 내야 되니까 더 내는 것이 바로 이십이 번이죠. 그리고 천불 넘고 턴을 뒤덮고, 네. 이것이 이천십팔 년 기준 세금 보고서를 기준으로 개정된 세법을 제가 좀 설명을 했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만 아시면 충분히 예, 괜찮을 겁니다. 세금 보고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거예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한테들 연락 주세요. 소식 끊지 말고 물어보면 있으면 언제나 주저 없이 연락해 주시고.